안녕하세요. 훈스의 닌텐도 드림스 훑어보기 시즌2입니다. 한 달을 건너뛰고 제가 주문을 좀 늦게 하는 바람에 한 달을 10월달 걸 건너뛰고 11월달 거부터 들어왔는데요. 시즌2라고 봐야 되겠죠. 다시 한번 2022년 11월달 거부터 다시 한 1년 12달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스플래툰이 한창 잘 나가니까 스플래툰을 이미지로 이렇게 해놨고요. 스플래툰3를 광고로 해서 앞에를 해놨고, 뒷면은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게임을 11월 6일날 발매하는 게임인가 봅니다. 우리나라에는 발매하는가 했는가? 우리나라에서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요런 게임이 나오나 봅니다. 버섯 같은 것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은데 무슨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봅시다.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은 요 별책 부록이 요번에는 요런 파일인데 현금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그건데요. 이것부터 한번 보죠. 이거 원래는 뭐 책자 같은 거면 나중에 이거 책부터 다 훑어보고 보자고 하겠는데 요거는 뭔지 모르니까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찢어졌어요. 제대로 이게 그게 안 되네요. 뭐 할 수 없죠. 뭐 이렇게 찢었으면 찢어진 거고, 이렇게 맞네요. 이렇게 이제 뭐 이런 현금 같은 거 넣고, 현금 같은 거 넣어 가지고 이렇게 이게 보면 딱 끼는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딱 끼워 가지고 뭐 사용해라 하는 것 같습니다. 뭐 돈 같은 거 넣고 보관하기에 좋을 것 같다. 나도 여기다 현금을 보관해 볼까? <laughs> 여기다 현금을 한번 보관해 봐야 되겠습니다. 비상금을 여기다가 <laughs> 넣어볼까 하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저는 요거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런 용도로. 이게 여러 장이라 보시면 앞뒤입니다. 앞뒤. 이 앞뒤입니다. 뒷면은 요 그림이죠. 앞면은 요 그림입니다. 그렇죠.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책자를 한번 봅시다. 이렇게 쭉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좀 불편하네.
그리고 스플래툰이 역시 잘 나가니까 스플래툰 광고가 옆에 커다랗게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도 스플래툰. 한창 스플래툰이 이제 너무 이제 잘 나가다 보니까 스플래툰을 120% 즐기는 타노 시무 120% 즐기는 방법을 뭐 소개하는 게 이제 공략 비슷하게 이렇게 나와 있나 봅니다. 뭐 볼 1로 돼 있고 뭐 그런 뭐 저 영어로 뭐라고 돼 있고 이런 거 보는데, 뭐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스플래툰을 더 재밌게 120% 즐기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돼 있는데, 일본어로 설명이 돼 있어 가지고 역시나 책자가 일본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림만 대충 보고 아 이런 느낌으로 즐겨라 라는 걸 그냥 감으로만 이렇게 느껴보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장을 넘기면 요런 엔피씨들에 관한 뭐 무기나 뭐 그런 것들에 관해서 설명이나 뭐 엔피씨들에 관한 설명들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나도 모르는 것들이 많네요. 저도 사놓고 너무 어려워가지고 저 혼자 막 조금 즐기고 막 그랬거든요. 이거 아미보 3종이 새로 나왔나 봅니다. 이제 새로 나올 모양입니다. 요거는 제가 아미보 그 해바라기님 통해서 아미보 3종이 안 나왔잖아요. 이거 보시면 요거를 보시면 제가 요건 따로 한번 사진 찍어가지고 같이 그 할까? 여기 보시면 요렇게 그냥 보여드리자. 요게 아미보 3종인 것 같습니다. 새로 나올 아미보 3종인가 봅니다. 나왔는지 일본에 나왔는데 우리나라에 안 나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아미보인 것 같아요. 3종 새로 나온 스플래튠3 전용 아미보인 것 같은데 하여튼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못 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런 뭐 다른 뭐 이런저런 게 있는데 뭔 말인지 그래서 노비 하나 읽었다. 노비인 것 같은, 노비에서 뭘 할 수 있는 것들 뭐 그런 게 있나 보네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옷 사는 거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리고 히어로 모드라고 해서 요거 제가 혼자서 지금 플레이를 조금씩 하고 있는데, 역시 대전은 너무 어려워서 PVP는 너무 어려워가지고 요거를 조금 하고 있는데, 요거 하면서도 생각외로 실력이 안 늘더라고요. 저는 역시 한 손으로 하니까 제약이 좀 많고 제가 계속 이 총구를 땅바닥으로 쳐박아요. 그래서 그게 문제라서 열심히 혼자서 열심히는 아니고 어느 정도 조금씩 하고 있는데 역시나 힘들다라는 걸 좀 느낍니다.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여기 벌원이었거든요. 아까 보면 120% 저기기 라는 명목으로 뭐 나온 그건데 여기 볼 1이라고 돼 있거든요. 9월 21일이라고 해서 그런데 이렇게 여기서 끝내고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여기서 어느 아이템들로 뭐 장착하고 뭐 그런 장착 쓸 수 있고 뭐 그런 건가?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뭐 요렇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뭐 히어로 모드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딱히 뭐 정보가 될 만한 건 아닐 것 같고 뭐 확실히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요런 게 있다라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요번에 나오는 포켓몬스터 그 이제 바이올렛 스칼렛 바이올렛인가 그거죠. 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인데 이게 제가 조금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하거든요. 안 살 것 같긴 한데 근데 안 살 것 같긴 합니다. 뭐 제가 포켓몬스터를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이게 그렇게 썩 관심이 안 가더라고요. 하여튼 뭐 그런 게 있다라는 거 하고요. 나중에 못 구하게 된, 나중에 또 구하고 싶어서 구하게 되면 또 비싸게 구해야 되니까 그게 좀 마음이 걸리긴 한데, 또 그리고 조금 제가 만약에 이게 평이 엄청 그 뭐지 멀티 모드로 해서 사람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게 평이 엄청 좋거나 해도 괜찮다는 생각이, 괜찮다고 해서 뭐 이렇게 하면 한번 그거 평을 보고 구매해도 늦지 않을까? 늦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하거든요. 그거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게 얼마나 잘 나올지 그게 관건입니다. 그래픽이야 뭐 그래픽이나 그런 것들은 뭐 사실상 뭐 그렇게 확 좋아졌다고 할 수도 없고 뭐 그렇다고 스위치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픽이 뭐 엄청나게 좋아졌다 이럴 수는 없는 건데, 과연 얼마나 더 잘 만들고 이 시스템을 잘 버무려 가지고 잘 나왔을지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그리고 멀티를 4인 멀티가 된다는 게 그게 제일 어떻게 구현을 할지가 제일 궁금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 또 4대 4인 팟이면은 4인 팟으로 해서 이제 막 포켓몬스터를 잡으러 가는, 뭐 레이드처럼 잡으러 가는 거대한 뭐 전설의 포켓몬 같은 거 잡으러 가는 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4대4로 이렇게 겨루기 같은 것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키우는 그 몬스터들을 이렇게 4대4로 대전이나 그런 것도 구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런 것도 되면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벌써 발매가 돼가지고 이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근데 사람들이 뭐 재밌다는 사람도 있고 뭐 별로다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러던데 저는 일단 안 샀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그렇던데도 안 샀습니다. 일단은 안 샀고, 별의 카비는 디스커버리에서 좀 재밌게 즐겼고 그걸로 만족을 합니다. 뭐 다른 여타 다른 뭐 음악도 좋고 한데 이런 30주년 해서 뭐 이런 콘서트 같은 것도 하고 그러나 보네요. 별의 카비, 예, 별의 카비를 버리지 않고 얘네들이 이렇게 콘서트 같은 것도 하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뭐 포켓 잊을만 하면 또 등장하는 포켓이래. 뭐 몬스터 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에 대한 업데이트 소식을 이렇게 이제 또 공개하나 봅니다. 제가 따로 이렇게 사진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이렇게 좀 가까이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몬스터들 이렇게 등장할 것 같은 몬스터들을 조금 자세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것들이 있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꼭 사야 되는 건, 저도 이거 샀습니다만은, 소장하려고 샀습니다만은 스위치 니어 오토마타, 니어 오토마타를 즐겨보지 못한 사람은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 게임 니어 오토마타입니다. 스위치로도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사면은 요거는 뭐 DLC 같은 거 다 들어있고 복장 같은 것도 또 추가돼 있고 이런 거니까 이게 완전판이라 봐야죠. 어떻게 보면요. 그래 또 만든 사람도 또 스위치로 나온다고 또 이런 인터뷰를 했나 보네요. 인터뷰를 한 것 같습니다. 일본어라서 좀 뭔 말을 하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이런 또 나온다고 해서 이런 인터뷰도 하고 뭐 그런 게 있나 봅니다. 그리고 뭐 또 희한한 게임이 하나 나온 모양인데요. 코타 코다 오사카나, 코다 오사카나? 이게 뭐지? 뭔 게임이야? 뭐 하여튼 이런 스위치로 DL 소프트로 뭐 나오는 게 있나 보네요. 2022년 뭐 아직 안 나왔는가? 하여튼 게임이 요런 게임이 하나 나온다. 조금 뭔가가 그림체나 이런 것들이 그래픽이나 뭐 이런 것들이 보시면 조금 관심이 갑니다. 이런 거 보면 저는 좀 요런 그래픽에 뭔가 혹하는 게 있나 봐요. 조금 뭐 관심이 가는 그래픽이다가 뭐 그런 건데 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정발이 될지 그런 것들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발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확확 들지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정발이 안 될 것 같은, 한글화가 안 될 것 같은 드래곤 퀘스트 10편에 대해서 이렇게 또 설명이 쭉쭉 되어 있습니다. 10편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이제 오프라인 파이널 판타지, 아니, 파이널 판타지라 드래곤 퀘스트 10편 오프라인에 대해서 이렇게 또 세계 지도나 이런 것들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한글화 해줘 제발. 한글화 부탁하네 이분들아. 그리고 이렇게 또 뭐 이렇게 또 인터뷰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드래곤 퀘스트 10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네요. 인터뷰라든지 뭐 그런 것, 게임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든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요네타 제가 한정판도 산, 한정판을 산, 제가 어쩌다 어클렉을 다 해버린 베요네타 3가 이제 요번에 이제 메인으로 이렇게 딱 나옵니다. 베요네타 3 딱 이렇게 3 딱 이렇게 나와죠. 이렇게 또 보시면 베요네타 누님께서 이렇게 또 근사하게 또 요번에는 어떤 그거를 보여주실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베요네타 복장들이 이렇게 그 2편 복장들도 이렇게 있고 소프트웨어들 발매했다는 거 이런 거 또 있고요. 그리고 아까 뒤편에 광고가 되어 있던 뭐 그 게임에 대한 설명인 것 같습니다. 한글화가 돼서 나올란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에 대한 게임 설명이 되어 있고, 소닉 이거는 나와봐야 아는 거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걸 예약을 안 했거든요. 근데 게임이 4만원대 나와서 가격대는 나쁘지 않은데 이 게임을 사지는 않았어요. 사지는 않았고 그래도 한번 지켜봐야 되는 게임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야, 이거 뭐지? 아틀리에, 라이자 아틀리에 3. 이 캐릭터, 이 주인공이 인기가 그래 좋은지 왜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캐릭터나 이 캐릭터를 바탕으로 해서 스토리나 그런 것들 인기가 좋은가 봅니다. 3편까지 나온 거 보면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고, 좀 3편까지, 이 시리즈가 3편까지 나오기는 뭐 힘들다는 소리가 있긴 하던데, 3편까지가 나온 거 보면 상당한 인기가 있다. 그리고 뭐 이제 동료들의 꼭 라이자만 아니더라도 동료들에 대한 뭐 그런 뭐 이제 인지라든지 인기라든지 그런 게 있나 봅니다. 제가 안 해봐가지고 라이자 시리즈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지만 그렇지 아니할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무슨 오와리라고 적혀있는 거 보니까 이게 마지막 3부작이 되지 않을까 하는, 가히 그냥 앞에 글자만 보고 <laughs> 마지막 3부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4편은 안 나오겠지. 예, 그리고 요런 게임이 또 나온다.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으나 요런 게임이 나온다는 거하고요. 그리고 오거 배틀, 하여튼 그거 요번 리메이크, 리버전, 하여튼 그거 리메이크 돼서 나오는 거, 그거 한글화 돼서 나오죠. 예, 그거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야, 요건 다른 게임이구나. 이렇게 또 한 페이지를 이렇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건 한글화 돼서 나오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한글화 된 11월 11일, 11월 11일 빼빼로 데이로 나오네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나오나? 하여튼 아직 제가 뭐 예약이나 그런 것도 안 받아서 저 예약을 안 했는데, 그 예약하면 저도 하나 예약을 한번 예약해서 해볼 생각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택티스였으면 무조건 샀을 텐데, 오거 택티스 오거라 가지고, 택티스 오거라 가지고 제가 오거 배틀이 아니고 택티스 오거. 하여튼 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음에 이거 성공하면 파이널 판타지 택티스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이 여타 뭐 이런 게임들이 나오네요. 뭐 뭔지 모를 게임들이 나오고, 리버시티 걸즈 2 기대하고 있지만 제로도 사서 얼마 전에 사서 해봤습니다만 재미가 있더라고요. 뭐 2도 기대하고, 1편은 재미있게 했기 때문에 또 2편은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제로, 리버시티 걸즈 제로에 대해서 또 이렇게 광고가 되고, 요거는 무슨 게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나머지 게임들은 뿌요뿌요, 아 뿌요뿌요래. 이거 버블버블 퍼즐 월드가 나올 모양입니다. 4인까지 되는 배틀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온라인이 되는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고요. 그리고 뭐 이런저런 게임들이 나오는데 요런 게임도 나오고, 이 게임을 본 것 같은데 하여튼 그림은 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렇게 요런 게임도 나오고 레트로 게임들 리마스터 돼서 나온 콜렉션이라서 나온다. 하여튼 요런 콜렉션이라고 2가 나오는 거고요. 그다음 뭐 요런 게임, 요런 게임 또 나오고요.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런 저런 게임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여튼 뭐 인디 게임 같은 느낌이 나오고, 그다음 이제 몬스터 월드 콜렉션이 일본판이 나오는데, 요거 북미판에 나왔던 거는 게임이 4개가 수록되어 있는데 요거 같은 건 6개의 게임이 수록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원더보이 시리즈, 원더보이 시리즈가 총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6개 보니까 시리즈가 다 들어있는 원더보이가 또 일본에는 발매한다. 우리나라에는 발매를 안하고 일본에는 발매를 한다라는 게 있고요. 한글화 돼서 우리나라도 발매하면 좋을 텐데. 이제 또 그거죠. 이제 잊을만 하면 등장하는 동숲, 모여봐야 동물의 숲에 대해서 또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사람들이, 유저들이 아마 제 생각인데 유저들이 이제 꾸며놓은 것들을 그렇게 이제 공개하고 뭐 그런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확실한 건 잘 모르겠지만 그렇고, 요거는 또 포켓 그거에서 또 사진 찍은 게 있고, 그 다음에 포켓몬에 대해서 또 설명이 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포켓몬 카드라든지 뭐 유니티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럼 제 뭐 이런 게임, 요런 또 인디 게임에 대해서 또 설명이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별의 카비, 이런 보드 게임 같은 거 시나 뭐 책자나 뭐 이런 키링이라든지, 뭐 달력 같은 이런 다이어리 같은 거, 스케줄러, 다이어리, 뭐 케이크, 막 이런 것들을 이제 굿즈 같은 걸 파는 것 같아요. 방석 이런 이 쿠션 이런 거 파는 거를 광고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만화는 이제 별의 카비에 대해서 이렇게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닌텐도 스위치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답답합니다. 일본어에 대해서 제일 답답한 게 이런 거를 읽을 수가 없다는 게, 일본어가 안 되니까 읽을 수가 없다는 게 너무 답답합니다. 일단 뭐 그거에 대해서 닌텐도 스위치가 이게 뭐 탄생되는 과정 뭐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요거는 뭐 그림 그리는 과정 같은 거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거 있죠. 그거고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넘어갑시다. 요거는 스플래툰 티셔츠, 스플래툰3 티셔츠 같아요. 정식으로 나온 거하고 라이센스 받고 나온 것 같은 스플래툰3 티셔츠인 것 같습니다. 여기 뭐 QR코드, 여기 QR코드가 있으니까 QR코드 검색해가지고 한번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찍어서 검색해 보십시오. 그리고 뭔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고, 유저 그림들인 것 같고, 역시 그림은 잘 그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뭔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런 것도 있고, 하여튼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뭐, 자, 동숲에 관한 이런 인형 같은 거라든지 뭐 그런 게 또 굿즈가 나왔나 봅니다. 그런 것 같아요. 굿즈 같은 게 나왔고, 인형 굿즈가 나왔고, 근데 스플래툰3에 대한 굿즈, 가방, 이런 그 스탠드, 그다음 이제 이거 뭐지, 헤드셋, 그리고 여기 이제 포켓몬 가방에다가 포켓몬 옆에 이제 사제 그 옆에 그 조이콘, 사제 조이콘 같아요. 사제 조이콘이 이렇게 또 굿즈를 판다고 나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역전재판 시리즈에 대한 또 굿즈들이 또 나와 있는, 수첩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는가 봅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그리고 이제 야, 이거는 뭐지? 닌텐도 스위치 카드. 야, 이것도 뭐 상품을 해서 뭐 주는 거 봅니다. 뭐 이게 주는 게 뭐 주는 거 같은데.
뭐 두 명, 두 명, 두 명 돼 있는 거 보니까 스플래툰에 대한 이런 가방 같은 거라든지, 갑자기 스플래툰에서 이제 게임 카드, 카트리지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거 주나 보네요. 아이고, 역시 우리나라에서는 받을 수가 없죠. 그리고 자, 게임 랭킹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발매 리스트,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게임 그거 이제 준다고 한 거 이렇게 판매하는 거긴 하네요. 이렇게 하드 케이스들이랑 우리나라도 이거 판매해주라. 이쁘네. 이런 것들이랑 깜짝 이 카트리지 케이스가 이렇게 보관되는 거, 밖에는 이렇게 나와 있고 안에는 이렇게 보관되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모르겠네. 이거는 뭐지? 맨 마지막에 아, 카드 그 이제 그거구나, 박스구나. 카드 케이스, 뭐 그 카트리지 케이스 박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입니다. 이렇게 끝이 났고요. 뒷면은 아까 그 게임 광고죠. 이렇게 끝이 났고, 어쨌든 닌텐도 드림스 훑어보기 시즌2 이제 또 막 시작했는데요. 좀 어설프고 또 어설프고 좀 뭐 이렇게 좀 느릿느릿하고 해도 이해해 주시고요. 또 소리가 한쪽에만 들리고 이럴 수도 있어요. 제가 지금 오른쪽 갔다가 가운데 있다가 왼쪽 갔다가 오른쪽에 또 서서 이렇게 옆에 앉아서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음성이 좀 그렇게 나갈 수가 있는데, 그것도 조금 이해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또 이제 다음 달에 닌텐도 드림스 시즌2 두 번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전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